사무엘상 30장 16절에서 20절 말씀 봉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아말렉을 추격하여 그들을 치고 모든 것을 되찾아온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요, 다윗의 군대가 인도자와 함께 아말렉 진영에 도착하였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일행들은 애굽 출신 종의 인도로 아말렉 진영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도착해 보니 수많은 아말렉 사람들이 땅에 가득 가득하여 있고 또 땅을 가득 채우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약탈한 물건을 각자의 자리 앞에 쌓아놓고 먹고 마시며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아마 밤새도록 그랬을 거예요. 다윗과 함께한 군인들은 온 땅에 편만하게 찰 정도로 많은 아말렉을 상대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함께 간 군인은 몇 명이죠? 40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400명의 군졸들은 저렇게 많은 군인과 사람들을 상대해야 한다는 사실에 아마도 두려움이 엄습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저걸 다 공격할까? 이것을 넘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약속의 말씀을 갖고 다윗이 쫓아갔는데 바로 이 상황, 눈앞에 펼쳐진 정말 수많은 이 아말렉의 사람들로 인한 그 두려움, 이것을 넘어야 했습니다. 이 상황을 넘어야 그 다음이 믿음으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순간의 두려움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새벽에 기습을 단행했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아말렉은 밤새 먹고 마시고 놀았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깊이 잠에 빠졌습니다. 그들이 완전히 잠에 빠진 새벽 시간에 공격을 시작하였습니다. 이튿날 해질 때까지 아말렉을 공격하였다 했습니다. 완전 대승이었습니다. 낙타 타고 도망한 400명 외에는 남은 자가 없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공격은 완전 성공이었습니다. 수의 열세를 상대의 허점을 노려 공격하여 승리하였던 것입니다. 다윗의 전략적인 지혜가 돋보이는 전쟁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자신의 지혜를 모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늘의 지혜를 얻는 방법은 먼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지혜도 생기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다윗이 모든 것을 도로 찾았습니다. 18절 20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말렉 사람들에게 빼앗겼던 모든 것을 도로 찾았습니다. 8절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약속하셨죠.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렇게 약속했잖아요. 이때 그 약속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응답을 들은 다윗이 추격을 결심하고 쫓아갔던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성경은 도로 찾았다는 말을 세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먼저 18절에서 다윗이 모든 것을 도로 찾고, 또 19절에서 다윗이 모두 도로 찾아왔고, 또 20절에서 다 되찾았더니, 이렇게 다시 찾았다는 것, 다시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 이것을 성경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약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아말렉을 추격했던 다윗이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냈습니다. 오늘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기억해야 할 것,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우리가 지혜를 얻는 것도 먼저 말씀을 믿을 때 말씀 속에서 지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